네, 안녕하세요. 승승장구 이 프로입니다. 요즘 우리 파이 네트워크가 오픈 mainnet 관련해서 이제 십이월이 시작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코어팀에서는 아직 아무런 말이 없어가지고 또 우리 pioneer 분들 연기되는 거 아닌가 하고 화도 많이 나시고 이걸 계속 채굴해 나가야 하나 하는 고민도 많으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저 또한 이 부분 때문에 굉장히 짜증이 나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정말 기분 좋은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기분 좋게 시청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요즘 코인 시장 정말 난리도 아닙니다. 트럼프 당선이 확정이 되고 뭐 코인들 너나 할 것 없이 상승을 연이어 보여주면서 지금 코인 시장의 불장다운 불장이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이후로 정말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코인 시장 자체에도 굉장히 희소식일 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 이제 코인이라는 생태계에 종속되는 파이 네트워크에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바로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의 위원장이 바로 이 폴 앳킨스라는 인물로 지명이 된 건데요. 원래 이 에스이씨 위원장 너무나도 유명한 게리 겐슬러였죠. 반 암호화폐 인사로 정말 유명한 인물이었는데 이 사람 이제 리플에 침체기를 가져온 인물로 여러분들도 정말 잘 아실 겁니다. 이제 코인은 전부 증권성 성격을 띠기 때문에 규제를 해야 한다. 그런데 코인이 발명된 이유 중 하나가 탈중앙화, 즉 규제를 벗어나기 위함이지 않습니까? 세계의 경제를 쥐락펴락하는 미국의, 그것도 증권위원회 의장의 이런 발언은 암호화폐 시장에 엄청난 타격을 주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내용이냐면, 지금 이게 티가 잘 안 나지만 이천이십이 년에 리플의 엄청난 하락과 최근까지의 긴 횡보장을 만들어내면서 코인 시장에서의 자금 유출을 만들어냈던 암호화폐 빙하기, 이 빙하기의 주범이 바로 게리 겐슬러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친 암호화폐 성격을 지닌 트럼프가 당선이 되자마자 리플이 엄청나게 반등을 해서 한때는 사백이십이 퍼센트까지도 올라갔었는데요. 왜 그러냐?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선거 때부터 겐슬러를 해임시키겠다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그만큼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 위원장은 코인 시장 전체에 영향력이 굉장히 큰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에스이씨의 의장이 암호화폐 친화적인 인물이 되느냐, 반암호화폐 인물이 되느냐에 따라서 암호화폐 시장 몇 년간의 움직임이 결정이 된다라고 하죠. 그런데 이 폴 앳킨스, 강력한 암호화폐 지지자로서 에스이씨의 이십오 년도 코인 규제에 대해 완화 정책이 펼쳐질 것으로 지금 월가 측에서 보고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요. 왜 그러냐면 이 폴 앳킨스를 지명한 인물이 바로 대통령 당선인인 도널드 트럼프이기 때문이죠. 이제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이전부터도 암호화폐계에서 이제 일론 머스크와 함께 엄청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죠. 거기다가 트럼프 같은 경우에 노골적으로 파이 네트워크를 지지하는 발언도 했는데요.
자, 최근에 우리 파이코인의 가격이 확실히 폭등할 거라는 사실이 이거 하나로 끝났습니다. 미국 대선이 한참 진행 중이던 지난 십일월 이일에 말 한마디 조심해야 되는 입장인 도널드 트럼프가 자신의 트위터에 바로 파이 네트워크를 언급을 한 것인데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파이코인 같은 경우는 꾸준히 scam 논란이 이어져 왔습니다. 이렇게 쉽게 채굴하는 건데 가치가 있겠냐? 상장은 되는 거냐? 못 믿겠다. 그런데 이 트럼프의 트위터 한방으로 이 논란이 해결이 되었습니다. 보시는 이 화면 절대 화면을 캡처한 이미지가 아닙니다. 마우스 제가 가져다 대볼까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계정은 확실히 트럼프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암호화폐 친화적인 폴 앳킨스가 에스이씨 위원장이 된다라는 건 우리 파이 네트워크 상장에도 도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파이 네트워크에 투자하는 암호화폐 벤처 캐피탈들이 이번 수익으로 공격적인 투자 유치가 가능해지고요. 또 암호화폐 시장의 전체적인 규제라든지 방향성을 결정하는 인물이 친암호화폐 인물일 경우에 신규 자금 유입에 대한 기대감으로 거래소들의 공격적인 리스팅, 즉 상장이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상장이 굉장히 쉬워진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 전체 전반적인 굉장히 긍정적인 뉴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비단 우리 파이 네트워크뿐 아니라 지금 상장을 기다리고 있는 다른 코인들에게도 희망이 되고 있는 그런 엄청난 소식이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파이코인의 상장 가능성이 높은 이유로는 여타 다른 암호화폐와는 압도적인 커뮤니티 수에 있습니다. 현재 파이 네트워크의 공식 트위터 수의 팔로워 수를 보면 삼백오십만 명을 뛰어넘은 상태이고요. 이제 암호화폐 이인자인 이더리움을 살펴보시면은 이더리움은 현재 삼백오십육만 명, 딱 육만 명 정도가 차이 나는 상황이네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정말 많이 가지고 있는 이 리플, 리플 같은 경우에는 이백칠십팔만 명으로 거의 칠십만 명 이상이 훌쩍 뛰어넘는 숫자를 우리 파이 네트워크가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다들 아시다시피 실질적으로 우리 파이 앱을 다운을 받아서 채굴을 진행하고 있는 pioneer들의 숫자는 이천이십사 년 기준 육천이백만 명을 넘어섰다라고 하죠. 그리고 케이와이씨 인증을 거쳐서 mainnet에 migration 된 지갑수 또한 칠백만 명 이상입니다. 이렇게 migration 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실생활에서 파이로 피투피 거래 또한 진행 가능한 상황인 거죠. 그렇다면 앞서 말씀드린 팔로워 수 삼백오십만과 실사용자 육천이백만 명, 그만큼 엄청난 수의 사람들이 존재를 한다라는 건데, 과연 이 숫자가 의미하는 바가 어떤 것일까요? 바로 시장의 크기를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육천이백만 명이 넘는 실사용자들이 존재를 함에 따라서 그 시장 가치가 엄청나다라는 거예요. 파이코인을 채굴을 하고 보유하고 있는 이 사용자들, 거래소들 입장에서는 이미 준비된 고객이라는 겁니다.
이제 코인 거래를 하면은 코인 수수료를 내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물론 이 육천이백만 명이 모두가 거래를 하지는 않겠지만 하루에 딱 십 원, 딱 십 원이라는 거래 수수료를 내도 육천이백만 명이면 육억 이천이라는 수수료가 발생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 수수료로 장사를 하는 이윤을 추구하는 거래소들 또한 우리 파이오니어와 마찬가지로 혹은 그보다 더 우리 파이의 상장을 바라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왜 현물 상장을 진행을 하고 있지 않느냐? 이 부분에 대해선 파이코인의 진짜 목적에 대해서 들여다봐야 되는 건데, 파이코인 같은 경우는 고작 투자를 위한 코인의 암호화폐에 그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국제송금, 즉 가장 안전한 시스템, 법정 화폐가 되려 하기 때문에 코어팀은 당장의 상장에 대한 큰 메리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지금 파이도 스테이블 코인이란 것 만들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 알고 있으셨습니까? 이 스테이블 코인이 어떤 것이냐면은 특정한 화폐, 예를 들면 달러, 그리고 유로, 그리고 금 등의 가치를 고정을 해서 발행하는 코인인데, 대표적으로 테더 코인이 이제 달러의 가치에 고정되어 있는 스테이블 코인이죠. 이 스테이블 코인은 말씀드렸듯 화폐 그 가치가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란 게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코인을 살 때에도 테더를 산 이후에 비트코인이라든지 다른 코인과 바꾸는 식으로 코인 거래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현재는 기업들 간의 거래에서도 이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을 합니다. 왜냐면은 가치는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코인들처럼 송금 후 뭐 한 시간 만에 십 퍼센트가 오르거나 내리거나 할 일도 없고, 거기다가 기존 은행을 사용하는 송금 서비스보다는 수수료 같은 경우에도 낮고, 그리고 시간 같은 경우에도 훨씬 빠르게 처리가 되니까요. 이런 식으로 우리 파이는 완전한 제도권으로 들어서면서 국제금융의 시스템화, 법정 화폐화 하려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이기 때문에 상장에 커다란 욕심을 내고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상황이 조금 다르죠. 이제 오픈 mainnet 같은 경우에 올해 말까지 출시를 하겠다 공언도 했으며, 오픈 mainnet이 출시를 한다면 코어팀에서 원하지 않더라도 앞서 말씀드린 이유들로 거래소들이 상장을 시키는 건 시간 문제일 것이고요. 그래서 이에 따른 전략적인 준비가 필요합니다. 남은 시간 정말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최근에는 하루에 한 개도 채굴하기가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그만큼 반감기가 계속해서 거듭되고 있기 때문에 첫 상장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은 어마어마한 매수세가 몰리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돈이 급한 사람들은 매도를 진행하겠죠. 하지만 가격이 최초 상장으로 인해서 제일 저렴한 만큼 한꺼번에 여기서 매집을 하려는 사람들도 분명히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는 예상된 수요로 가격이 쭉쭉쭉 올라가면서 파이코인에 대한 기사들 또한 봇물 터지들 나오게 되겠죠. 그렇다라고 하면 당연히 대중들의 관심이 생기게 될 것이며, 신규로 이제 파이에 진입하는 사람들도 많아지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이처럼 상장 이후에는 빠른 속도로 가격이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기존의 pioneer 분들 아마 상장이 되면 이거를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 아니면 그냥 관망해야 될지 잘 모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는 분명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자기가 보유한 파이의 물량을 고려를 해서 매도를 몇 퍼센트 할 것인지, 얼마만큼 또 매수를 진행할 것인지, 나중에 화제가 되면 분명히 신규로 진입하는 사람들이 매집을 진행을 할 텐데 나 혼자만 손가락 빨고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제 가격이 너무 오르게 되어서 비싸지게 되면은 매수를 진행을 못할 수도 있고, 반대급부로 너무 급하게 가격이 오면은 분명히 가격 조정이란 게 오게 될 겁니다. 만약 이때 가격이 치솟았을 때 혼자만 매도를 진행하지 못한다면 그동안 열심히 채굴했던 파이코인이 정말 물거품이 될 수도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만큼 지금은 채굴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전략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야지만 자금은 자금대로 수익은 수익대로 볼 수가 있는 거겠죠. 뭐 예를 들어 예전에 우리 비트코인 가치를 모를 때 이걸 피자로 바꿔먹는 사례도 있었죠. 그래서 피자데이란 것도 만들어졌었고요. 하지만 이러한 사례들을 보면서 우리는 느끼는 바가 있어야 합니다. 일부 돈이 급하신 분들은 상장하자마자 바로 팔 수도 있으시죠. 그런데 보유한 전량을 돈이 급하다라고 해서 전부를 매도를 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때 전략적으로 거래하실 수 있는 분들은 충분히 큰 수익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 전략적으로 설계를 해 두었습니다. 추후 상장이 되었을 때 내가 가진 파이의 물량에 따라서 어떤 방향성을 잡고 거래를 진행을 해야 될지, 얼마만큼의 비중을 두고 매수를 진행할지 매도를 진행해야 할지 나름대로의 전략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나는 코인 거래를 잘 못한다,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준비한 이 전략 자료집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자료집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습니다. 영상 시청 주시는 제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만 제공을 도와드릴 거고요. 이 전략 자료집 가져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이팔삼 삼일삼칠 번으로 문자 자료집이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이 부분 제가 자료 공유드리는 이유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다시피 그리고 아시다시피 파이의 상장은 이미 필수 불가결인 상황입니다. 그런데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 그 다음에 구독자분들, 파이에 대해서 깊게 공부하신 분들도 많지만 파이의 특성상 진입장벽이 낮기 때문에 그냥 이거 나중에 돈 돼, 그냥 채굴하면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란 말이죠.
그러면 파이가 상장을 하고 나서의 거래는요? 기존에 코인 거래하셨던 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전략도 있으시고 자신들만의 노하우도 있으시지만 영상 보시는 대다수의 시청자분들 가지고 있으실까요? 그러면 가격이 이렇게 상승을 했을 때 열심히 모았던 파이코인이 적어도 물거품이 되지는 않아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취지에서 여러분들께서 드린 노력이 헛수고가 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자료집 공유 드리는 거니까요. 꼭 필요하신 분들, 나중에 수익 극대화하실 분들, 내 노력이 물거품으로 돌아가지 않기를 바라시는 분들 신청 주세요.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이팔삼 삼일삼칠로 문자 자료집이라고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잠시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한 깜짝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구독자 천 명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요. 현재 받으신 분들은 정말 감사하다, 이렇게 주시니까 너무 좋다, 이런 말씀도 해주시고, 아직 못 받으신 분은 왜 아직 안 주냐, 지금 사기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들 주시는데요. 저는 지금도 계속해서 꾸준하게 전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정말 제 구독자가 맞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지급을 해드려야 하기 때문에 신청 주신 모든 분들께 전송을 드리기에는 조금 시간이 소요되고 있는 것 시청자분들께서 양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총 오천 테더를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응모해 주신 모든 분들께 일 테더에서 백 테더까지 무작위로 추첨을 통해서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일 등 요 백 개를 총 다섯 분께 지급을 해드리는데요. 얼마 전에 일 등 한 분이 나오셔서 받아가셨고 제 영상에 댓글도 남겨놔 주셨더라고요. 저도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해달라, 이렇게 대댓글도 달아드렸고요. 그래서 우리 다른 구독자분들, 그리고 오늘 새롭게 시청하신 시청자분들도 참여하셔서 남은 일 등 한번 노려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왼쪽 하단에 신청 방법을 참고해 주시면 되시고요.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하죠. 보고 계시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두 번째로 선한 댓글 응원 한번 남겨주세요. 뭐 화이팅, 구독했어요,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등등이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이팔삼 삼일삼칠 번으로 문자 신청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랜덤으로 테더를 한 개에서 백 개까지 지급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편하게 경품 추천하신다 생각을 하시고요. 재미로 응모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